뭐야, 멸치킹 뭐 하고 있어? 오늘 컨셉은 뭐야?
띠디 매너스 맥스 맥 카미나리 니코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아, 근데 재미가 없다 매번. 뭐 할래?
그냥 평소 하던 거 하자.
정장도 입었으니까 평소 하던 대로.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따릉이? 대여하기. 아, 따릉이 앱을 실행한 다음에 QR코드를 스캔하면 된다. 따릉이 앱을 설치해야 돼. 자, 따릉이 앱을 설치하고요. 시민과 함께하는 친환경 이동수단. 늘 하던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체크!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확인. 이용권을 사야 되는. 너도 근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1시간? 아, 이 친구는 못하네. 에? 빨리 하십시오.
죄송합니다.
손이 많이 가는 친구네요. 따릉이를 처음 타봅니다. 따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주세요. 아직도 못하고 계신가요?
아, 이거 봐봐. 아니, 안 돼.
QR 스캔. 난 바로 QR 스캔이 떴는데.
안 떠.
결제했어? 돈 날리셨나요?
아니야.
자, 이제 라이딩 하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 엉덩이 실룩실룩. <laughs>
이렇게 멋있게. Let's go. Party time.
어디로? 어디로 갈까?
Together.
가자.
직진만 해서 해남까지 갑시다. Let's go.
Go.
가자. 가자. 약간 일본 감성. 여기 일본 놈 한 명 있다. 일본 놈이다. 일본 놈 잡아라. 야, 일본 놈아. 혹시 히노카미 카구라세요? 라라라라라라라. 한 폭의 그림 같네요. 비 그치고 햇빛이 딱 들어가지고 너무 좋아, 날씨가.
역시 늘, 그치.
라이딩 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역시 늘 하던 라이딩은 재밌어.
늘 하던 라이딩, 따릉이는 처음이고요.
<laughs>
너희 녀석.
멸치를 잡아라.
이게 어디에? 오! <laughs> 아, 진짜 이거.
내려오세요.
히노카미 카구라. 세상은 유지경이야. 유지경. 내 키가 한 185 정도 되니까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오야, 힘들다. 턱걸했더니 힘이 빠졌어. 이놈 View가 괜찮지 않나? Manners make it man. 아, 날씨 너무 좋다 근데. 기가 막히는구만. 아, 이제 한강에 다 왔고요. <laughs> 남자의 음료 레시피.
Cheers.
아, 존나 맛있다 이거. 어우. 꽥꽥
아니, 멸치킹은 시도 때도 없이, 어?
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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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
그러네.
아, 순살밖에 없네. 점심부터 치킨이라니. 4번 4번.
뭐야? 아니, BBQ가 아니네. 탐스 BBQ네.
아이, BBQ가 아니야?
What? 아니야.
아이, 낚였네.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자고.
오우.
이거예요, 저희 거?
어? 음료수가 하나 있네? 여기는 탐스 BBQ고요. 하나 먹어볼까? 좀 그런가? 나가보자. 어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어때? 탐스 BBQ의 맛이.
이게 진짜 지금 나왔잖아. 나 감자튀김은 굉장히 맛있고. 그거.
말을 못하는데?
아, 치킨 맛입니다. 어쨌든 너무 귀엽다.
안녕.
멸치기 체크.
출발! 체크 출발!
으아! 오야. 오야. 존나 재밌어 이거.
갔다! 뿅!
<laughs> 개웃기네.
야, 근데 이건 뭐야? 방망 아니네.
이게 뭐죠?
뭐 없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초대 게스트 우리 PD죠. 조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따라란. 내일 모레면 결혼하는 친구를 앞두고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품절남이 됩니다.
제가 여자친구보다 재밌대요.
맞아요.
삐.
맞아요.
<laughs>
아, 오늘 근데 여기 오랜만에 같이 와보니까 또 자전거도 되게 오랜만에 탔거든요. 한 20년 만에 탔나?
20년?
20년 만에
허벅지가 약해가지고 굉장히 비슬비슬하더라고.
한 비춰주세요.
이거 거의 제가 멸치인데
놓고 보세요. 그러니까 허벅지가 좀 땡기긴 하지만 와서 또 맛있는 치킨을 먹었는데 그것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치킨 치킨 뱅 뱅. 근데 남자의 매너는 저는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매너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옷 차림, 그런 말이 있어요. 성공하고 싶으면 옷을 잘 입어라. 그냥 깔끔하게 입어라.
옷을 좀 이렇게 정장을 입으면 좀 마음가짐부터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왠지 이 정장을 입으면은 뭔가 좀 품격 있게 행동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 더 매너 있게 행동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생각을 한 번 더 하는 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매너라는 거는 내 몸에 배어 있어야 그렇게 행동했을 때 멋있는 거긴 하지만 이 옷차림에서 주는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옷 같이 잘 입도록 합시다. 우리 같이 자기 관리하면서 옷도 잘 입는 친구들이잖아요.
체크!
궁합이 잘 맞구만.
하나, 둘, 셋.
체크!
<laughs> 안 맞는.
근데 한강이 진짜 좋은 게 한강에서 주는 요 갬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갬성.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죠, 사실.
썸 탈 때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썸 탈 때. 썸녀랑 오세요.
뭐 그리고 이렇게 오는 것도 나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정장 입고 한 번씩 와보세요. 여기 진짜 느낌이 또 다릅니다. 한강은 정장 입고 와야 돼.
어? 거기 도착했어. 봐봐. 이쁜 웨딩.
한강에 오면은 또 저렇게 또 스냅샷을 또 찍는데.
뭐야? 벌써 여기 들어와 있었어.
꽃단장 중입니다. 이게 귀엽네. 야, 이거 괜찮다.
된 거야?
여자친구랑 노는 게 재밌어요? 저랑 노는 게 재밌어요? 재밌다. 자, 다음 데이트 코스는 어디죠?
일단 가자. 근데 그거 알아?
몰라. <laughs>
<laughs> 너가 이별을 했을 때, 아니 이별을 했을 때 이별 전문이지.
갑자기 또 이별? 이별 전문 아닌가요? 저 이 정도면?
근데 너 이별했을 때 난 기억이 나. 우리 옛날에 <laughs> 제발 좀 집중 좀 해.
여기 커피 맛있겠다. 아, 봐봐, 아니, 봐봐, 여기 맛있어 보이잖아.
이별했을 때 그 되게 예쁜 커피 같은 거, 블루 막 약간 이런 거, 블루 무슨 커피 있었어. 아무튼 그거 거기 가갖고 우리 블루그레이 <laughs> 갑자기 블루그레이 나오면 안 돼.
블루그레인? 블루그레인? 네이버에 여러분 블루그레인 한번 검색해주세요.
좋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빈촌 카페를 갔는데 이거 엄청 오래됐지.
블루 뭐야? 언제 이거?
그게 망원동이었어.
아, 좀, 아, 흑역사, 흑역사.
내가 기억이 났어. 그게 그런 이런 저런 얘기 하는 거지.
흑역사.
어울리는구만. 글렌피딕 이런 거 좋지.
남자의 술이잖아, 위스키가 또.
그치.
오늘 복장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어울린다.
일로 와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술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가성비로 좋아하는 거는 발베니라는 술인데, 여기 있다.
발베니 좋지.
오우, 99,000원. 좋아하는 술입니다.
살 건가요?
사야죠. 99,000원이면 사야죠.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여기는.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기 이름이 뭐예요?
주아킹이요.
나와도 되는 거예요, 이름?
여기 나와도 돼요.
여기 망원에 있는 주아킹이라는 곳이고요. 발베니 12년산 99,000원이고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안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위스키 좋아하시면은 입문하기 정말 좋은 술이에요. 저는 사실 잘 모르는데 이거밖에 몰라요, 술.
근데 맛있잖아.
맛있잖아. 어떻게 보면은 충동 구매긴 하지만 여러분 저처럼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요. 잘 생각해보세요.
비싸. 10만 원 사실 비싸잖아. 10만 원이면 닭가슴살이 몇 개야? 2,000원씩 계산했을 때 50개네, 50개. 50끼를 먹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치만 오늘 컨셉에 따라서 어쩔 수 없었어. 오늘 컨셉은 사지 않을 수가 없었다.
멸치킹, 그거 우리 언제 먹을까?
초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드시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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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차. 뭐야, 이 소리를 들어야 돼, 소리. 노래가 좋다. 이거 <laughs> 전투토끼 어때? 그래도 뭔가 하나 해보고 싶은데 돈이 있어야 되네. 토큰을 넣어야 되는데 현금을 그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지갑 안 가져왔어. 아니 여기 있다.
뽑는 거네 여기서.
아, 카드로 하면은 하네. 되네. 토큰이 8개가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그러면은 10,000원을 써야 10개가 나오네. 근데 보면은 야, 58팀.
Unlikely.
여긴 모치점입니다. 소금빵 파는데? 아닌가? 후와 후와하게 만들어줘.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소금빵 같은 게 없나 보다. 소금빵이 아니라 소라빵이었어. 하나에 1,000원이에요.
예, 한 개 1,000원이에요.
이건 카스테라. 망원동 오면 여기 와야 되네. 팥크림. 야, 이런 거 먹어줘야 돼. 팥크림. 밀크 카스테라. 밀크 카스테라. 딸기 보름달 이런 거 먹어줘야 돼. 야, 소금빵 여기 있네. 소금빵. 소금빵.
신났군.
소금빵. 난 소금빵 좋아해. 메론빵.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6개인데 6,000원인가요? 네. 6,000원. 에스프레소. 오늘 우리의 복장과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로 가자.
오늘은 약간 좀 킹스맨 느낌으로 정장을 입었으니까 허세의 날입니다. 늘 먹던 에스프레소를 먹으러 왔습니다. 가끔 마시면은 그 인생의 쓴맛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맛있어요. 제가 빈속에 먹는 거 좋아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빈속에 마늘 먹는 거 진짜 좋아합니다. 빈속에 마늘을 먹으면은 이 먹었을 때 알싸한 게 느껴지잖아. 뜨거움. 저는 좀 고통을 즐깁니다. 그리고 맨날 아침마다 찬물로 샤워를 하고요. 제가 도파민 중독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찬물로 샤워를 하면은 그 코카인의 3배에 해당하는 도파민이 나온다고 해요. 진짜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 카페 이름이 도파민이에요, 심지어. 그래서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요. 들어왔더니 요 에스프레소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한잔 하러 왔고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진짜 좋다.
소개팅 나갈 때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요?
갑자기 질문이 근데 너무 뜬금없지 않아?
어떤 거 없어도 해야죠.
<laughs>
아니, 왜냐면 오늘 정장이 너무 잘 어울려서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
나는 소개팅 할 때 정장은 좀 너무 과하다고 생각을 해요.
과한가?
근데 만약에 결혼식이 있었고 TPO가 좀 맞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 막 토요일 날 하기로 했는데 딱 마침 시간이 결혼식장이 끝나고 소개팅을 갔어. 그러면은 정장을 어쩔 수 없이도 입게 되는 거니까 그런 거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막 정장에 완전 가죽에 넥타이까지 하면은 조금 여자 입장에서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느낌에.
풀 정장보다는 차라리 좀 트렌디한 요즘 자켓에 패션 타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캐주얼? 그러면 약간 셋업 느낌?
셋업 딱 여기 자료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이런 느낌 정도? 지금 살짝 세미 오버핏에 뭐 아니면은 그냥 좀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깔끔한 스타일. 사실 패션을 좋아하시면은 나한테 어울리는 거 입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셔츠 무난하게 그냥 무난한 깔끔한 룩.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 나는 all black 괜찮은 것 같아. 실패가 없어, all black. 뭔가 이 옷으로 내가 점수를 못 딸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깔끔하게 입거나. 지금 all black이시잖아요. 아주 멋있어요. 오늘 입은 거 이뻐.
정장이 잘 어울리는 남자.
사실 저는 소개팅을 거의 못 해봐가지고 모르겠고요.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소개팅은 난 거의 안 해봤지.
그러면
한두 번 해봤나?
근데 사실 소개는 좀 쉽지 않아. 그 매칭이 되기가 사실.
소개는 그치 또 근데 잘 만나는 사람들 보면 또 소개팅으로도 잘 만나기도 하고 인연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인연은 있어.
내 인연만 없을 뿐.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지.
힘내자.
파이팅. 아니 갑자기 너무 우울해지는데? 저부터 좋은 사람이 돼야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만 얘기하세요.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
너무 많이 했어?
<laughs>
짤. 오늘은 이렇게 한강에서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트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원래 복장도 그렇고 사실 오늘 남자의 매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뭐 차를 탈 때 매너, 뭐 평소의 매너, 사람 관계에서의 매너, 뭐 여자를 만날 때의 매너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정장 입고 한번 놀아보자 해서 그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 두서없이 좀 재밌게 무계약도 계약이다, 남자들끼리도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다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옷매무새 체크 체크 체크, 넥타이 체크 체크. 이상 멸치킹 체크였습니다. 체크. 촬영 한번 하고 왔더니 짐이 이렇게 많고요. 따릉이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바구니에 산 짐을 들고 집으로, 집이 아니죠, 사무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